자, 오늘은 제 유튜브에 제일 많이 출연하고 계신 <laughs> 주원이 아빠랑 제인이 아빠랑 술 약속 있는 날입니다. 영일 때까지 한번 택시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온다, 늦게 온다.
이자 옵니다.
아, 너무 멀다 이제 너무.
그건 어딘겨? 본토 어딘겨?
다 다른데 전 대구.
어.
저는 부산.
부산.
울산.
울산. 이야, 다 세 군데 내 다 있었는데네.
<laughs> 자, 물고기자리 숙성회 무한리필 전문점. 저는 10점 만점에 요거 3개 하고요.
네.
저희 콜키지 할 건데, 네, 칠링 할 거 좀.
형님 저 여기
저희가 칠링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마련은 안 돼 있긴 한데 혹시 얼음이라도.
어쩔 수 없지.
아, 그냥 먹을게요.
지금 힘이 하나 있는 거 진짜 어린 거
어, 있네.
아, 고맙어요. 아, 여기서 벌써 안 뽑히대요.
원숭이 두 마리.
원숭이 두 마리. 칠링이 안 되는 숙성회 집을 처음 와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보여주고.
아사히.
치킨 같이.
저희가 오늘 먹을 메뉴는
메뉴를 메뉴판을 보여준 사람이 됐으니까 나오면 보여줘야지.
일단 알려줘야지. 가격 정보를 올려줘야 될까 이거. 아니 진짜.
자,
이게 억수로 먹는 김이
음식이랑 서비스 한 줄 알았어.
부드럽더라고.
생선 가스랑 묵이랑 사라다,
생선가스, 무, 게맛살, 오징어 무침,
골뱅이 무침, 한잔 오라이 합시다.
골뱅이 무침. 오라.
짠. 확실히 칠링 하려면 다르다.
차이는 나네.
다르다.
칠링 됐을 때가 조금 더 뭘 깔끔하다.
그런 거 같네요.
참고로 간장은 그 일본 일식집에서 쓰는 그 간장은 아니고
중요하다고.
단순하지 않고.
콜키지 병 비용은 따로 내시는데 칠링이 안 되는 거는 제가 봐도 좀 아닌 것 같아서 그 매운탕이라도 조금 서비스라도 좀 드려도 될까요, 이따가?
예. 원래 주는 건 아니죠, 매운탕.
네, 원래 드리는 건 아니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이.
유명 유튜버가 오니까 뭐 다르네.
아, 우리 유튜브 나오네.
순이랑 같이 나와야지. 순이랑 같이.
메인 메뉴 보여드리겠습니다.
회 구성이 설명 좀 해달라 할 거예요. 뭐 뭔지. 그죠? 고기를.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퀄리티가 괜찮아요. 숙성이라서 식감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쫀득쫀득하다 이거. 이거 아들이 좋아하는 거.
아, 맞아요, 맞아요.
크래미.
맞아요.
아니 이거 회 좀 알려줄 수 있어요?
드릴게요. 중간은 연어구이, 여기 흰색 부분은 참돔 뱃살, 그 다음 요 부분은 등살, 그다음 네, 광어, 그 다음 홍민어 이렇게 나왔어요.
연어. 등살. 뭐라고요? 이거 뭐라고요?
홍민어 이제 갈비살,
민어, 민어.
아, 민어.
네, 이쪽은 이제 등살 부분.
초밥이 나왔고 멍게랑 해삼도 나왔습니다.
전복.
아, 전복 그래.
멍게.
멍게랑 해삼이 아니고 멍게랑 전복. 벌써 술 취한 거 아닌데. 찬스 찬스. <laughs> 너무 재밌던데 그 멘트. 그 부분이 제일 재밌더라. 네가 멘트 칠 때.
우리 좀 천천히 주세요.
아, 매운탕.
날 자리가 없어.
아, 조금 더 있다가.
예, 좀 이따 저희 말씀드릴게요. 참고로 이 집이 속도 조절이 안 됩니다.
<laughs> 한꺼번에 나와보네.
상이 너무 갑자기.
실례했습니다. 머리, 아, 이건,
저희는 나중에 주세요. 날 자리가 없어서.
형님 이거 치면 돼요, 진짜.
저희가 이게 나오는 순서를 조금 조절할 수는 있어요.
아, 네, 조절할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다 나온 거예요.
이게 다죠, 진짜.
아, 알겠어요.
빨리 매줘야 이거 좋아하시 이건.
아, 그러네. 회를 안 먹고 딴 거 먹으니까.
그래서
사장님.
회 리필이요?
네네.
네.
약간 비누 같지 않나? 알뜰한 비누.
아, 그러네. 일단 한 판 클리어했고 두 판째 지금 주문했습니다.
아,
깔려
보는 것 같습니다.
숟가락으로.
있던데.
이미 만석, 만석.
세상 내가.
이거 가져가서 또 다시 주문했네. 아니, 파는 사람 주문했네.
아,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네.
그러니까 네가 두 번째를 얘기하면 가져가서 또 얹혀주고. 아, 이게 기름진 음식을 먹으려면 이 와사비가 진짜 듬뿍 넣었는데도.
맛있게 드세요.
아, 이런 시스템이야.
모두의 예상이 무너지네.
아, <laughs> 이런 시스템이었어. 직접 가지고 와서 세팅해 주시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도 제자리 다 돌아갔다. <laughs> 제자리.
근데 되게 제일 효율적인 시스템.
아, 그러네. 세 판을 먹으면 안 되겠다.
아, 그 정도 먹어야 돼?
세 판이 max일 것 같아, 진짜.
우리에겐 매운탕이 나가.
아, 그건 소주 먹고 가야 돼.
참소주요? 예.
B.
예?
B.
내가 이때까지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포항 와가지고 매운탕 먹어가지고 한 번도 말을 못
성우야 보고 있나? 맛있는 참이다, 맛있는 참.
참.
이거를 광어만 달라면 광어만 줍니까?
광어만 드리긴 하는데 보통 한 판이나 반판 기준으로 리필 하시는 게 원칙이어서.
아, 원칙이.
참소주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어?
아, 그쵸.
어? 부산에 살다 왔는데 부산에 참소주가 없어가지고.
<laughs>
예.
맛이 좀 많이 좋지요.
운동회 때 니까나 운동회 9월 며칠인지는 아나?
아, 아, 또 저 모른다고 또 그럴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
경우,
28일.
너는 예약을 안 해놨? 이게 안 적어놨나?
아,
정답 28일.
아, 27, 27.
땡! 29일. 29일.
아,
아, 근데 우리 이달요, 이달 29일이요?
나는 간다, 운동회. 운동회.
그래, 요즘은 혼밥 많아갖고, 혼밥만 한 거는 안 쪽팔려갖고 괜찮은데, 혼술은 좀 빡센 것 같아. 혼술은.
나는 포항 가서 혼술을 한 두세 번 해봤거든.
햄요?
어. 왜 웬만한 근데
혼술은 뭐가 재밌어요, 근데? 집에서 혼자 먹는 건 맛있는데,
그렇지. 또 그 나름의 감성도 있고 얘기 상황 얘기
사장님이랑 얘기한다고요? 아, 바가 돼요?
바가 아니고. <laughs>
근데 니 그때 한 바퀴 더 돌았어요. 내가 봤을 때 평생 오지 않는 기회였다. 네가 마지막에 그랬거든.
에이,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으면서 그랬거든.
한 바퀴는 더 그렇지만 2, 3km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 그러니까 이게 심박수가 150, 그때 150 정도
어, 그럼 더 올 수 있는 거 맞아요. 150이면은,
그렇게 떨어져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라. 같이 뛰니까.
맞지, 맞지, 맞지.
맨날 167, 170 몇 이렇게 하니까 나는 죽겠는데. <laughs> 나는 죽겠는데. 4km.
아, 근데 옛날보다 덜 헐떡거리거든.
아, 뭐 그거
어, 확실히 덜 헐떡거리거든.
아, 많잖아요, 형님.
아, 그러네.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맞죠?
아, 있네.
난 어떤데?
아, 있네, 있네. 근데
너 있다니까. 벌크업을 하는 스타일이 있지.
나 운동 많이 빡세 안 해요, 근데. 그냥.
오, 괜찮네.
그러니까요.
어제 할 게 없어가지고 둘이서 이제 사우나를 한번 가자 했어.
목욕탕 갔다가 삼계탕 먹는 게 억수 좋더라고요.
그것도 괜찮지.
와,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야. 그러면 이렇게 하자. 달리기를 하고 목욕탕을 갔다가 삼계탕을 먹자.
좋죠. 마지막에 또 술이겠네요. <laughs> 23대요, 23대요.
3 된다. 나 23 된다.
나오세요.
일단 23 찍어놔라.
찍어놔요.
뭐가 된다. 일단 찍어놔.
야, 근데 거의 한 달, 한 넘게 뒤에. <laughs> 와.
현수야, 내가 끝내 좀 내줄게.
끝내 좀 뭐 했다고요?
그래, 나는 그 생각하는 게 운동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 사회생활의 스트레스, 집에서의 스트레스, 애한테 스트레스, 이런 거를 좀 돌파구, 그냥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뭔가 이게 필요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걸 이제 못하면 계속 쌓이니까. 그래서 나는 니 보고 맨날 더 뛰자. 맨날 술 처먹지, 술도 맨날 먹지. 데일리로 먹지만.
술로도 풀 수 없는 게 있어요. 맞죠?
그냥 그 시간은 같이 뛰지만
운동으로 푸는 게.
그래 뭐 결국에는 뭐 좋은 효과를 내고 있다 생각하고.
개개인의 시간이잖아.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
형님 마무리 하신다는데요.
우리 제인이,
술이 없는데 짠하네.
네.
그 다음에 이준이, 그리고 주원이, 우리 잘 키워보자.
예. 주원이. 예. <laughs> 화이팅!
파이팅!
난 잘 키울 건데.
당연하죠, 이게. 좋아서 운동인데요, 이게.
근데 아빠들도 잘 커야지 자식을 잘 키울 수 있다.
그게 운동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근면성실함을 그리고 되게 끈기 이런 걸 보여주면서 애들이 자연스럽게 아빠의 모습을 배울 수 있게.
체력. 아, 그렇죠. 아빠들도 체력의 기본이 바탕이 되어야 애들 더 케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내가.
고마해라, 씨, 카메라 돌아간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이모.
이렇게 물고기 자리에서 술 한잔 끝났습니다. 숙성회 무한리필 전문점이었고, 2차 손님을 위한 단품으로 나서 6만원. 8시 이후에 가능하다고 합니다.